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피오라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고! 오늘도 역시나 AD가 없어서 피오라라도 들었어요. 아, 칼챔 빡센데. 어쨌든 많은 눈갱이 있을 예정이니 미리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갈게 갈게. 무서워. 아이고, 저게 안 죽네. 전 이제 못 갑니다. 난 몰라. 레오나형 멋있다. 미안합니다. 왜 상대 챔프들은 항상 얄미워 보일까요? 어, 뭐야? 아, 안 와. 징크스 난리 났네. 커드라. 제압 노려봅시다. 오, 나이스한데? 라미. 해보실. 아! 템들이 비싸져서 1코어 뽑는데 한 세월 걸림. 인드압 사기네. 피오라도 중후반 챔이라 뭐가 좀 떠야 막 들어가도 잡을 텐데. 내 숙련도도 낮아서 곤란한걸요. 일단 라인. 이 몸 가는 중. 공 쓰고. 어디가? 우리라도 잡자. 미친 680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그래도 템 비싸서 뽑기 힘든데 이 정도면 떡상각인데요. 술통 안 되지. 아파요. 우, 두고 보자 이 녀석들. 제안 먹어도 3위 뽑는데 한 세월. 애쉬 고맙다.
내 체력 다 어디 갔어요? 광신 나이스. 아, 이건 못 참지. 레오나형 좋았다. 저는 뭘 보고 있었던 걸까요? 모르겠다. 킬 먹고 죽으면 매우 기모띠하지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겨우겨우 2코어까지 완성. 어휴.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레오나를 데려가다니. 나오기만 해봐. 운수 반응 개쓰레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에는 누군데? 아무런 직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아. 운수 어떻게 쓰는 거예요? 슬슬 중반 접어드니 poking에 하나 둘 죽어나가네요. 록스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리아도 가고 레오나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러면 너 죽고 나 죽고 작전으로 가야겠군요. 뽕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여기까지. 이거지 이거지. 우리 팀 호흡 너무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떠라도 밀어. 오케이, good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운수 잘 썼음 잡고 죽었을 듯. 그래도 비싼 템 쭉쭉 나오고 있잖아요. 한 잔에. 뭐 맞았다. 내 피는 자꾸 어딜 가버리는 거람. 열심히 가는 중. 야올. 자, 또 가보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빙켜고
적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터뜨리는데 4초 엄청나구만. 나왔어 레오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오리아나도 딱대.
제압되었습니다.
아나와 미니언.
남은
아우 미니언 일 개잘하네. 5대 3일 바로바로 들어갑시다 여러분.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5대는 내가 잡는다. 전 억제기나 밀어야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반쯤 되니 레오나 형이랑 나랑 한타 끝나도 풀핀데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고 중무 사오면 딱이겠구만. 바로 같이 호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쌍둥이 끼고 2명 잡았으면 대만족.
제압되었습니다.
또 가보자고 레오나 형. 응수. 5대는 내가 잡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이대로 쭉 밀고 나갑시다. 우리 형 혼자네. PPT. 어우야, 야. 징크스 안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음 궁만 쓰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체력이 안 달아요. 이 더러운 챔프 같으니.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게임은 끝나는 분위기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참하게 CC에 허덕이다 죽어라 메로.
제압.
나이스. 정말이지 칼챔은 언제 해도 적응이 안 됩니다. 이겨서 다행이에요. Nice GG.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